<laughs> 네. 앞으로 나오시고요. 가겠습니다. 카이라 주타겟으로 좀 잡고 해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삼, 이, 일.
외모로 가주세요.
어둠,
병훈, 경도에서 빠지세요. 중첩 높음.
시간이 도발했고 상식님이 깔아줘요. 상식님 대맞이. 나가고
도망치세요. 차단.
밖으로 빠지는 거예요. 세포 좀 올려줘. 세포.
보스 도발.
카이라 도발했어. 시그니 피가 많아요. 시그니. 시그니 진짜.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고 언어기가 올렸네.
삼, 이, 일.
아, 둘 다 올렸.
이 번 차단. 중첩 높음.
시그니 도발했고
중첩 높음.
카이라 도발해. 카이라. 다이아로 가요. 다이아. 다이아로 빠져야죠. 스파이서님이랑 생토병, 생토병 어디 갔니?
삼, 이, 일.
칠도,
바닥 떨어질 차례예요.
바닥 들어가세요.
제집,
이거 나가고
도망치세요.
여섯 시로 빠져요. 여섯 시. 도발해. 바, 바꿔춘 도발해.
오숙, 신축,
본진에다가 언어기가 전고체죠.
정신고리,
곧 특수능력.
어, 그냥 거기서 있어요. 거기 있어 지금.
바닥 들어가세요.
바닥 들어가고. 지금 저쪽에 멀리 없는 것 같은데.
세 시 쪽으로 빠질게요.
신축 삼, 이, 일.
끝.
다음 별로 가요, 별로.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고. 세포 올려줘, 세포.
칠도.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오케이. 별로 가요, 별로, 별로. 니키미님, 육안의 닭갈비님.
경로에서 빠지세요.
다음 동글이에요.
도망치세요.
이거, 그, 뭐냐, 독구님, 독구님이
경로에서 빠지세요.
신축.
바질터 좀 깔아줘. 어느기가 바질터 좀 깔아줘.
곧 특수능력.
일단 피하고, 동글, 아, X로 가, 아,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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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가, 동글 가, 동글 가. 도발 좀 하고,
삼, 이, 일.
병원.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오한마님이 그 바질터 좀 해주세요. 아. 그냥 다음부터 그냥 해제 안 하고 할게요, 그냥. 파편 무시하고 그냥 딜해. 파편 무시.
바닥 들어가세요.
이거 바닥은 들어가요.
도망치세요.
밖으로 빠지는 거고, 상식님이 그, 아, 혼자 받는구나.
오숙.
혼자 받. 뭐. <laughs> 네, 씨앗이 됐어.
곧 특수능력. 바닥 들어가세요.
바닥, 바닥은 들어가줘야 돼.
칠도. 어둠, 제집. 정신고리.
삼, 이, 일.
다음 서글팽님 제집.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제집.
안쪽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정신고리.
마무리.
어, 오늘 웬일로 다 원투로 이렇게 <laughs> 낯선데?